유명산 계곡길에 잠시 앉아 있습니다. 물가 가까이 바위 위에 앉아 있는데요. 깨끗한 물이 너무너무 잘 들여다 보여요. 속까지. 네. 자연은 이렇게 깨끗하고 청량한데 사람들이 더위를 피해서 이런 계곡가에도 앉기 힘든 시간들이 왔다는 게 정말 믿기지가 않네요. 저도 정말 어렸을 때부터 시골에서 자랐거든요. 그래서 늘 이런 자연 속에서 마음껏 뛰놀면서 그 자연의 혜택을 마음껏 받고 자랐었는데 그러지 못하는 요즘 아이들이 너무너무 가엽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저도 이제 오십이 넘었는데 오십 년 동안의 시간을 살면서 변한 것들이 정말 많거든요. 근데 우리 아이들은 또 얼마나 변화된 시간과 그 환경 속에서 살아야 할지. 어, 제가 환경 교육을 한 칠, 팔 년간 네, 의제를 통해서 지역마다 그 환경 어, 운동을 하는 그 의제라는 기관들이 있잖아요. 거기서 저도 활동을 많이 했었는데 처음에 지구 온난화 교육을 한다고 했을 때만 해도 별로 이렇게 피부에 느끼지 못했거든요. 와닿질 않았거든요. 근데 이게 점점 그 교육을 진행하는 그 칠 년간의 사이에도 정말 많은 것들이 변화가 일어나고 어, 그런 것들이 정말 이렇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경각심이 다른 사람들보다 제가 좀 큰 편인데요. 아, 정말 우리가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것들이라도 이 지구를 위해서, 환경을 위해서 어, 해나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바이러스나 이런 전쟁들도 사실은 지구 환경이 점점 나빠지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의 연결선상이잖아요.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그 미래의 지구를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정말 아주 사소한 거는 뭐, 어, 종이컵 쓰지 않고 텀블러 쓰는 거, 휴지 쓰지 않고 손수건 쓰는 거. 그래서 저는 정말 사무실에서 우리는 종이컵 쓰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전부, 어, 머그잔이나 개인 텀블러 다 들고 다니거든요. 손수건도 되도록이면은 지니고 다니려고 저는 노력을 하는데 참 그걸 자꾸 잊어버리고 그렇게 되긴 하는데 그래도 하나하나 실천해 보자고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저도 노력할 거고요. 오늘은 유명산 계곡길에서 이런저런 얘기 들려드렸습니다.